안녕하세요. 탑트레이더스 라일리입니다. 오월 십이일 수요일 내일의 관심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종목은 좀 네 가지로 가지고 왔고요. 어, 그거 얘기하기 전에 제가 네이버 카페에다가 이제 올려드리고 있죠. 어, 이거 크롬이 아니고 어, 여기에 보시면은 라일리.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제 이제 오월 십일일 화요일 내일 관심 종목을 카페에도 올려드렸어요. 그리고 팜스토리, 애니플러스, CS 딱 세 종목을 추천을 드렸고요. 팜스토리, 애니플러스, CS. 그래서 세 종목 다 슈팅이 나왔죠. 어, 그래서 보시면은 어, 팜스토리 어떻게 됐을까요? 팜스토리 어, 다시 내려왔지만 어쨌든 그 다음에 이제 애니플러스 역시 다시 내려왔지만 어쨌든 글을 작성할 땐 슈팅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CS 역시 글을 작성할 때는 슈팅이 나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세 가지 종목을 드렸고 세 개 다 뭐 잘 올라줘서 어, 전 다행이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오늘 제 개인 관심 종목은 따로 올릴지 안 올릴지는 오늘 모르겠어요. 오늘 이제 영상 찍고 시간 남으면 카페에 똑같이 좀 올려드리고 아닐 경우에는 네. <clears throat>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요렇게 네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카페 올라오는 거랑 종목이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팀에서 다 같이 고르는 거기 때문에 좀 관점 차이가 있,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이지바이오입니다. 어, 전일 추천주로 나갔던 게 이제 팜스토리였죠. 팜스토리 보시면은, 어, 윗꼬리 달고 저항 맞고 내려왔습니다. 물론 저는 지금 자리 같은 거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도 사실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다만 이제 한번 슈팅이 나오고 내려왔기 때문에 그런 점이 조금 아쉬워서 이제 드리지는 않는 거고, 어, 어디 갔어? 너무 많이 봐갖고 종목을. 이지바이오 같은 경우는 팜스토리와 다르게 아래쪽으로 좀 많이 내려왔죠. 추세가. 이렇게 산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래서 산을 내려오다가 지금 이제 윗꼬리를 달고 좀 내려왔는데, 어, 매수세가 있습니다. 외인기관이 조금씩 조금씩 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저는 조금 좋게 보고 있는 종목이 이제 이지바이오입니다. 그래서 팜스토리는 네, 지워놓을게요. 어, 관점 설명드렸으니까. 그 다음이 이제 예스이십사 카카오뱅크의 아이피오가 남아있죠. 일정이 남아있어서 다시 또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는데 이 박스권 라인에서 계속 이만 원짜리를 돌파하지는 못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슬슬 거래량 붙으면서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에서 또 이제 저항 맞고 내려올지, 어, 여기 이제 전 고점, 바로 직전 고점이 여기죠. 요 정도에서 또 저항 맞고 내려왔는데 이거 어떻게 움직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 지수가요. 이거 뭐로 봐야 되더라? 지수 차트 아닌데? 주식 차트?
업종지수 차트 보시면은 코스피 이제 아래 꼬리 이제 아래 꼬리 달고 살짝 올라왔는데 보시면 코스피 요렇게 조금 약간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코스닥 역시 어, 내려왔다가 또 내려갔다가 살짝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어, 이전에 백이십일 선에서 저 지지받았던 자리죠. 근데 이제 오늘 육십일 선 깨나 했는데 이제 다행히 조금 반등을 해줬습니다. 하지만 안심하기에는 조금 이르기 때문에 현금 계속해서 어느 정도 비중 가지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 오늘 같은 장에서 뭐 나는 실적주를 하는데 실적주 종목이 막 떨어졌어요. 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지수가 안 좋으니까. 근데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지수 안 좋다고 그냥 막 던지는 거 말고 그 내가 매매한 관점이 달라지지 않았다면 굳이 이제 덜덜 떨면서 그렇게 이제 패닉 셀을 한다는 거죠. 패닉 셀. 어, 그런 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진짜 아 이거는 기계적으로 여긴 손절 자리가 맞다 이렇게 하시는 거를 말씀드리는 게 아닌 거는 확실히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 예스 이십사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런저런 얘기를 하네요. 어, 그리고 이제 옥수수 선물 왼쪽에 있는데요. 지금 신고가죠. 어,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선물 가격이. 아무래도 이제 미국에서도 달러를 많이 풀었고, 그리고 한국에서도 어, 나라에서, 정부에서 이제 코로나 때문에 돈을 많이 썼죠. 그런 것 때문에 아무래도 인플레이션은 어쩔 수 없이 계속해서 다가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실물 경기가 조금씩 어려워지고 있다는 거 계속 어, 보셔야 될 것 같고, 저도 되게 좀 그런 건 좀 마음이 안 좋습니다. 예, 정부의 정책 이런 거랑은 전혀 상관없이 어, 아무래도 이제 실물 가격들이 올라가면은 어, 일반 사람들이 좀 밥 사 먹고 이런 것도 좀 비싸지니까 어렵잖아요. 뭐 장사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조금 아쉽습니다. 코로나가 얼른 좀 지나가서 경기들이 좀 다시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이 이제 KG ETS입니다. KG ETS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 옛날에 카페에다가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어, 사월 이십팔일에 올려드린 건데, 케이지 동부제철 주가가 오르면 웃고 있는 회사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케이지 동부제철인데 당시 이만 원이었는데 오늘 또 올랐죠. 케이지 동부제철 같은 경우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이만 사천 원 계속해서 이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케이지 동부제철이 지금 시총이 다시 이제 더 올라서 이억, 이조 사천억 정도가 됐어요. 근데 이조 사천억인데 이제 KG ETS가 이게 돌리고 돌리고 돌려가지고 이십오 퍼센트 정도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십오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그 이십오 퍼센트 지분을 대충 이, 이조 곱하기 영 점 이오 하면은 오천억이죠. upside가 아직 백 퍼센트 남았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박스권에서 놀다가요. 이게 이십팔 일이 언제냐면 여기에요. 그래서 내려왔죠. 내려왔다가 지금 이제 박스권 여기 이쪽 돌파하고 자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관 매수가 다시 들어왔는데 전에 또 기관 매수 요날 사월 이십팔일이니까 이십칠일 이거 포착된 거 보고 글을 올려드린 거였거든요. 그것만큼은 아니지만 어쨌든 매수세가 다시 들어오면서 주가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틀간 이렇게 삼 일 정도 양 매수가 왔기 때문에 요거 돌파했기 때문에 내일 어떻게 움직일지, 어, 인플레이션이 뭐 음식에서만 오는 게 아니고 철강주도 오르고 구리도 오르고 계속 오르고 있죠. 그래서 그런 인플레 관련주들은 어, 계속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 어, 어느샌가 조금씩 부각을 조금씩 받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마지막은 이재명인데요. 이재명이 뭐 지티엑스 관련해서 이야기를 계속 하고 계시죠. 그래서, 어, CS 같은 경우는 오늘 분봉 흐름 보시면은 정말 미쳤죠. 제가 이제 이렇게 오르, 오르더니 진짜 갑자기 정말 여기서 여기까지면 한 칠 퍼센트 올리고 그리고 나서 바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밀어버려요. 이게 지금 약간 말이 안 되죠. 오른 거보다 내려가서 결국 음봉 마감을 해버립니다. 여기 보시면은 결국 음봉이에요. 아까 올라갈 때 사진 찍은 거 보셔서 아시겠지만 여기 돌파하고 가는 것 같이 보였거든요. 근데 이제 장이 안 좋아서 그런 건지 뭔지 어쨌든 다시 내려왔습니다. 근데 내려온 가격이 막 그렇게 부정적인 가격은 또 아니에요. 종가는 다시 또 올려놓고 여기서 마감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여기까지 가는 걸 보고 아, 여기 지지라인에서 어, 한번 자리 나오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다시 이제 종가에는 올려놓고 끝을 냈습니다. 그래서 뭐 씨에스는 뭐 지금도 뭐 나쁜 장은 아닌 것 같다고 보고요. 나쁜, 나쁜 자리는. 다만 이렇게 움직임이 미친놈처럼 움직이고 있죠. 뭐 이게 뭐, 뭐 여기서 여기, 아, 펜이. 여기서 여기 십 퍼센트. 근데 여기서 여기 내려갈 때는 이십, 이십 퍼센트. 막 이렇게 내려가 버리면은 이거 약간, 어, 조금 움직임이 이렇게 보시면은 튈 때 빨리 먹어야 된다는 게 느껴지시죠? 여기서 여기 갈 때도 이렇게. 어, 갑자기 다음날 갑자기 갭 띄우면서 팍 시작을 하더니 바로 이렇게 분봉 보시면 밀어버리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똑같죠. 그래서 이런 것들 이제 전적이 있는 놈이기 때문에, 어, 슈팅 나올 때마다 익절 빠르게 돌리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거. 어, 팜스토리 같은 경우도 똑같죠. 팜스토리도 제가 이제 분봉 보라라고 이제 힌트를 살짝 드렸는데 분봉 보시면 갑자기 막 이래요. 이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근데 분봉 보시면 이러거든요. 그러더니 이제 아침에 또 갑자기 이렇게 슈팅을 내요. 그리고 나서는 다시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 그래서 장이 어려워서 그런 건지 좀 이게 윗꼬리를 많이 다는 종목이기도 하고 이런 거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laughs> 프리엠스. 좀 말이 많네요 오늘. 음. 프리엠스고요. 어, 지금 예전에 지지라인 그었던 게 요정 이만 팔천 원, 이만 칠천팔백 원 부근인데 최근에는 좀 이 자리를 지키는 것 같아요. 이만 팔천오백 원 부근. 그래서 요 정도 자리를 계속해서 이제 톡톡톡톡톡톡톡 아랫꼬리 살짝살짝 달면서 점점 이제 이 양봉의 크기가 작아지고 있는데 이제 여기에서 봉 크기가 작아지고 거래량 줄어들다가 어, 이재명 기사나 뭐 지지율이나 뭐 이런 기사는 어쨌든 나오겠죠. 그렇게 되면 한 번씩 또 슈팅을 줄 수 있으니까 같이 요 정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고, 어, 장 어려웠는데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일리였습니다.